집에까지 찾아왔어.
앉아. 응, 찾아왔어? 보고 싶었어? 야, 어디 저 얼굴. <laughs> 야, 하지마. 안아줄게, 안아줄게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심심했죠?
어이구, 심심했죠? 야, 안아도 되는지 모르겠다, 너. 야, 왜 밑에만 쳐다봐? 쑥스러워? 거기 앉아. 앉아. 여기, 여기, 여기 다 더러워졌어. 네 신발 또 물고 가겠다, 야.
진짜 귀여워. 어머, 저거 물 이미 물렸네.
응.
<laughs> 너 왜 자꾸 내 신발 물어가?
집에 있었어?
어?
그지? 사람 보고 싶었지?
뭐 싶었지?
너 근데 형이 올 때, 아니 오빠 올 때 제일 반기더라.
그러게.
응? 막 흥흥 흥 거리더라. 그지?
야, 가져가. 야! 엄마 제가 가져갔어. 내 신발. 또 갖고 와. 주세요. 주세요. 어허. 아, 너 이상한 데로 갈까봐 내가 장난을 못 치겠네.
උවන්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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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මෙන්න සුද්දිගේ සෙරප්පු අරගෙන දුවනවෝ.
My huge.
සුද්දිගේ සෙරප්පු අරගෙන එතන හරි නරකයි මේක.
홀리. 어떡해. My huge again. 미치겠네 진짜. Fall in love네. 왜 이렇게 좋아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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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리 와. 이리 <laughs> 아. 오, <laughs> 잡았다. Thank you so much.
අනේ අනේ අය ගිය දැන් ඒ පැත්තේ.
홀리야. <laughs> 홀리. 이거 안 돼. 안 돼. 안 돼. 방 안에 놔야겠다, 판지. 야, 안 돼. 가시오. 또 왔어, 너. 너 이거 안 줄 거야.